가즈아의 사연이에요. 형 안녕하세요. 형의 방송을 사랑하는 25살 가즈아입니다. 형 방송을 보면서 제가 사연을 쓸 줄은 몰랐는데 게이라는 것에 대해 직접적으로 상처를 처음 받아봐서 이렇게 사연을 남겨봅니다. 저는 아직까지 모임이나 그런 곳엔 안 나가봤고요. 형 방송 챙겨보거나 내 땡땡 게이 카페에 들락날락 거리는 편이에요. 물론 지인 가족 통틀어서 단 한 명에게도 커밍아웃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오늘 학교에서 애들이랑 수다를 떨다가 우연히 퀴어 퍼레이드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근데 바로 애들이 대놓고 그런 거 진짜 너무 싫다, 더럽다 는 등 그런 부정적인 말을 하더라고요. 순간적으로 그런 반응들을 주변에서 직접 처음 들어서 나름 표정 관리하면서 끄덕끄덕거리기만 했어요. 그러고 나서 학교 제자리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너무 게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괴감이 몰려오는 거예요. 그래도 형 방송이랑 교내 LGBT 동아리 공고 같은 거 보면서 확실히 사회가 바뀌었구나 생각했었거든요. 정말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게이라는 것이 그렇게 혐오스럽고 잘못한 존재인 걸까요? 오늘 이 경험을 하고 나서 원래는 커밍아웃을 한 형을 앞에 두고 맥주 마시면서 신세 한탄을 하고 싶었지만 그러지를 못하기에 이렇게 장문의 사연을 남겨봅니다. 절대 전혀 늘상 많이 들은 얘기겠지만 내 방송에서도 많이 들은 얘기겠고 다른 어디에서도 많이 들은 얘기겠지만 전혀 자괴감 느낄 필요 없어요. 우리 가즈아는 잘못한 게 없어요. 가즈아는 잘못한 게 절대 없고 절대 자괴감 느낄 필요 없고, 그러니까 한 번씩 그러니까 괜찮다가도 한 번씩 이렇게 터질 때 바닥을 칠 때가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아무리 사회가 나아졌다 한들 그런 전체적인 사회만 나아진 거지 개개인의 그런 어떤 사상은 한치도 나아가지 못한 게 현실이긴 해요. 물론 다 다르겠지만 케바케겠지만, 근데 이럴 때마다 우리가 상처받고 우리를 자기의 그런 자학하고 뭐 어떤 자괴감을 느끼고 하면은 우리의 자존감은 정말 가루만큼도 남지 않게 될 거예요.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상처받을 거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냥 믿고 걸으시면 돼요. 걸으세요. 그냥 상처받지 마시고 누가 뭐라고 하던 우리는 우리 존재 자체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온전한 사람들이에요. 여러분들 하나하나, 그리고 나 역시도 그렇고 우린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의 온전한 생명이고 하나의 온전한 인격체예요. 우리 자체들이 그렇게 데미지를 입지 않는 법을 조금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. 우리는 잘못한 게 없어요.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게 무슨 뭔 큰 잘못인가요? 그러니까 절대 그런 생각하실 필요 없고 흔들리실 필요도 없고 그럴 가치도 없어요. 이렇게 자괴감을 느낄 만한 가치 있는 일 절대 아니에요. 앞으로도 그런 말들을 듣는 날들이 얼마나 많겠어요, 살면서. 그럴 때마다 이렇게 자학을 하고 자괴감을 느끼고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 자체의 그런 모습은 하나도 남지 않게 될 것만 같아요. 그래서 우리라도 우리를 좀 아끼고 우리라도 우리를 인정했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제일 시작인 것 같아요. 우리를 이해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를 해요. 근데 그 사람들을 이해를 강요할 필요는 절대 없어요. 이해를 강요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폭력이기 때문에 이해를 강요하지도 않았으면 좋겠고, 그 대신 그들은 우리를 뭐 싫어하고 뭐 할 거는 상관없어요. 근데 그거를 표현을 그딴 식으로 하면 그것도 폭력이죠. 그것도 나쁜 거죠. 그거를 혐오감을 표현하지 않는 이상 우리도 이해를 강요할 필요는 절대 없어요. 근데 뭐 어쩔 수 있나요? <laughs> 우리가 지금 그런 세상을 살고 있고 여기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.